오늘은 덕이 있는 사람이 주변을 감동시키고 굳이 알리려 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인품을 존경한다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새같이 자기 피알 시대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하겠지만 사람의 인성과 덕성은 오래 남아서 그 사람의 품격이 됩니다. 도리불언 하자성혜라는 고사성어가 있습니다. 복숭아나 오얏은 아무 말을 하지 않지만 그 아래로는 저절로 길이 난다고 합니다. 즉 뛰어난 인격을 갖춘 사람 주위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명성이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옛말에 그 몸이 올바르면 명령을 내리지 않아도 행해지고 몸이 바르지 않으면 명령을 내려도 아무도 따르지 않는다고 하였는데 참으로 이광 장군 같은 사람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사마천이 이야기하길 그를 직접 보았는데 소박한 시골 출신인 것 같은 그는 별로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전쟁 후에 상을 받으면 그것을 그대로 부하들에게 나눠주었고 음식은 사병들과 똑같은 것을 먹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는 이야기를 나누는 대신 술내기 활쏘기를 즐거움으로 삼았습니다. 군사를 인솔할 때에 사막 한가운데서 물이 부족할 때는 물을 보아도 군졸들이 다 마신 뒤가 아니면 먹지 않았습니다. 이렇듯 부하들을 자식처럼 잘 대해줬기 때문에 병사들은 그의 명령을 잘 따랐습니다. 그가 세상을 떠나던 날 모든 세상 사람들이 애도를 표하였습니다. 그의 덕성을 세상 사람들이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옛말에 복숭아나 오얏은 아무 말을 하지 않지만 그 아래로는 저절로 길이 난다고 하였습니다. 바로 이 말이 이광장군에 빗대어 이야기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덕을 실천하는 마음 깊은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